어디로 가야 되지? 어?
퓨즈거든?
경쟁 중이라고?
점령지 안에 있어.
어딨어? 아, 저기 숨어있냐?
Eliminated. Mission successful.
저렇게.
깜짝 놀랐네, 씨.
오, 다 죽어.
찐따. 찐따 남았다, 찐따. 빨리, 빨리.
충수, 충수.
샷건 앞에 장사 없다.
무조건 다 잘한 건 아니야. 그러니까 kill도 못하고 죽을 때도 있었어. 그때 팀이 이기면 돼, 그냥 팀이.
야, 1층인데? 1층, 1층.
반대쪽이네.
아, 살려줘요. 바닥 찾았다. 폭탄 A 찾았고.
마, 폭탄 수준이네.
아, 네. 아, 부러졌어. 내가 들고 갈래. 놔주라, 놔주라. 놔주라.
할만하?
야, 귀여워.
뭐?
아, <laughs> 내가
뭐했어,
뭐야?
거의
아, 먹었네, 먹었네.
너 지금은 안 죽이지만 이따 비지를 때 죽일게.
어, <laughs>
가쁜 내절.
갑자기 내전 되는 건가?
어, 씨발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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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른쪽, 오른쪽. 여기 3층, 3층.
어디, 어디, 어디. 아, 미친다.
여기 3층, 3층.
아, 연막탄 깠어.
음악하는 왜일까요?
아, 또 던졌어. 이거 살짝 배그하는 사람도 알거든, 이거.
또 던졌어?
이렇게 안전하게 가는 거지.
지하가 아니었네.
야, teabagging C로, C만 존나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?
어, 맞아.
응.
그게 사람이 낼 수 있는 속도인가?
사람이 진짜 최선을 다해서 흔들었을 때의 속도였어. 응.
자, 진짜 최선을 다해서 흔들어도 그렇게는 못 흔들걸? 그렇게는 못 흔들걸?
야, 이렇게 하면 되냐? 창호야?
아, 뭘?
이렇게?
배우고 있어? 그걸?
<laughs> 이거 맞나, 이거?
이렇게 하면 더 좋아.
잡았다.
불비신문.
음.
와,
자, 보자.
어디냐.
여기 계시네요.
아, 죽었어. 아!
아, 내가 먹었다.
그냥 초보 탄 게 어떠 디퓨저 여기 있으니까.
좀 뭐 할 거야. 안 나가, 안 나가, 안 나가. 아, 찍어, 배째, 그냥. 안 나가.
야, 이거 올라오다 죽겠다, 진짜.
야, 어쩔 건데.
<clears throat> 왔다.
아,
어?
난,
아, 겜, 씨.
아, 내 눈, 내 눈. 아, 뭐야. 이렇게 뽀록샷이네.
와, 저렇게 쏘는데 헤드가 터져.
모든 드론 다 내 거. 그렇지, 드론 해놔.
아니, 씨, 어디야?
Op 4 has located a bomb. Plan your defense.
잠깐만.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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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. 오, 아, 씨.
자, 자, 자.
<laughs> 미안해.
샷건, 자칼, 샷건 2번 문.
아, 나 좀 잘 들어봐.
아, 들어갈 수 있게?
그래.
음.
예쁘다.
왼쪽으로 가봐. 왼쪽. 뒤에서 왼쪽. 그래, 거의 박아버려, 그냥. 아니, 뽕뽕이를 박아.
없어, 이제.
어, 뺐다.
잡았다.
어, 더 죽었다.
<laughs>